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드리는 헬스가디언, 헬스가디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치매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지난 육십 년간 의료계가 굳게 믿어왔던 치매의 원인이 사실은 전혀 다른 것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만약 당신이 여전히 과거의 방식으로 치매를 예방하려 애쓰고 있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잘못된 방법으로는 평생 치매를 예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의학 교과서는 항상 이 단백질이 뇌에 쌓여 치매를 유발한다고 명시해왔습니다. 전 세계의 제약회사들은 수십 년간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여 이 단백질을 제거하는 약을 개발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모든 치료법이 실패했습니다. 단 하나의 성공 사례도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제가 최근에 만난 칠십팔 세 여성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극도로 높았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심각한 치매의 징후일 수 있었죠. 놀랍게도 이 할머니는 모든 손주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복잡한 요리도 거뜬히 해냈습니다. 반대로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높지 않았던 육십오 세의 이 할아버지는 가족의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병이 심각했습니다. 이처럼 서로 모순되는 사례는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 대한민국의 연구진들이 놀라운 발견을 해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초과학연구원 아이비에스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케이아이에스티의 공동연구를 통해 치매의 진짜 주범이 밝혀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증 반응성 별세포 였습니다. 별세포라는 이름이 생소하게 들리실 겁니다. 우리 뇌에는 신경세포 외에도 별 모양의 세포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평소에 뇌의 활동을 유지하는 헌신적인 관리인 역할을 합니다. 신경세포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고마운 세포들이죠. 하지만 이 별세포들이 스트레스나 유해물질을 만나면 그 성격이 완전히 돌변합니다.
크기가 커지고 더 많은 가지를 뻗으며 공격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마치 착한 사람이 나쁜 환경에 노출되어 악인으로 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변형된 별세포를 반응성 별세포라고 부르며, 유발 요인이 사라지면 금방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경증 반응성 별세포와 시간이 지나도 회복되지 않는 중증 반응성 별세포 두 종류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 치매의 진짜 주범은 바로 이 과증폭된 중증 반응성 별세포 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세포들은 엠아이오비라는 효소를 과도하게 생산해내고 그 결과 과산화수소라는 다량의 독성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과산화수소는 주변의 건강한 뇌세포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죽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무엇이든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그리고 최고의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하고 계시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입력해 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는다면 이를, 그렇지 않다면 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상처를 소독할 때 쓰는 그 과산화수소입니다. 만약 그런 독성 물질이 뇌 속에서 생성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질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렇다면 이 중증 반응성 별세포는 어떻게 형성되는 걸까요? 연구팀은 다섯 가지 주요 원인을 밝혀냈습니다. 치매의 진짜 원인, 중증 반응성 별세포를 만드는 다섯 가지 요인. 첫째, 현대인의 고질병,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데 이것이 지속되면 뇌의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오십이 세의 한 직장인은 삼 년간 극심한 업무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불면증이었지만 점차 기억력이 감퇴했고 결국 초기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명확히 알겠습니다. 둘째, 뇌 손상입니다. 교통사고나 낙상으로 인한 머리 부상이 대표적입니다. 가벼운 뇌진탕도 특히 위험합니다. 증상이 미미하여 간과되기 쉽지만 실제로는 뇌 깊은 곳에서 중증 반응성 별세포가 서서히 형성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바이러스 감염 가능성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가 뇌에 염증을 일으켜 중증 반응성 별세포의 발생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후유증으로 brain fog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도 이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유해물질 노출입니다. 대기오염, 중금속, 살충제, 플라스틱 첨가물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너무 작아서 혈뇌장벽을 뚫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첫째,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다량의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시키는 상태를 말합니다. 흡연, 과도한 음주, 수면 부족, 과도한 자외선 노출 등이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치매 예방의 새로운 길, 열 가지 실천 전략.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무서운 중증 반응성 별세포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첫째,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통제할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루 십 분 명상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명상이 어렵다면 심호흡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루 오 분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팔 초 참고 입으로 팔 초 내쉬는 것만으로도 자율신경계가 안정됩니다. 충분한 수면 또한 필수적입니다. 성인은 매일 칠십팔 시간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 뇌염증을 증가시킵니다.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 육 시 칠 시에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규칙적으로 운동해야 합니다. 운동은 자연의 항우울제라 불릴 만큼 훌륭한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또한 뇌 혈류량을 증가시켜 뇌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유익합니다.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실천하세요. 가볍게 땀이 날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줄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염증 수치가 높아집니다. 주 이 회 정도 근력 운동을 해보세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 같은 간단한 운동으로도 충분합니다. 셋째, 항산화 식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과활성화된 별세포가 만들어내는 과산화수소를 중화시키기 위해 강력한 항산화제가 필요합니다. 블루베리는 최고의 항산화 식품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에 한 컵 정도 섭취하세요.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가 동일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견과류도 뇌를 보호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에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하루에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으니 과용은 금물입니다. 녹차도 매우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인 에피카테킨 갈레이트가 뇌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하루에 파 삼 잔 마셔도 좋지만 카페인 때문에 저녁에는 피하세요. 강황도 주목할 만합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뇌 염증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카레나 강황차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넷째, 오메가삼 지방산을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의 중요한 구성 성분이자 강력한 항염증 물질입니다. 생선은 최고의 오메가삼 공급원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기름진 생선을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섭취하세요. 생선 섭취가 어렵다면 오메가삼 보충제를 드셔도 좋습니다. 하루 칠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첫째, 금연하고 음주를 절제해야 합니다. 담배와 술은 강력한 산화 스트레스 유발 물질입니다. 특히 흡연은 별세포의 과잉 반응과 생산을 직접적으로 촉진합니다. 금연이 어렵다면 점차 양을 줄여보세요. 니코틴 패치나 금연 약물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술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절제가 중요합니다. 남성은 하루 이 잔, 여성은 일 잔으로 제한해야 합니다. 여섯째, 유해물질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유해물질 접촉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외출을 삼가고 부득이하게 외출할 경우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가정 내 공기청정기 사용도 권장됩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뜨거운 음식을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는 것을 피하세요. 플라스틱에서 배출되는 비스페놀 A, 프탈레이트 같은 화학물질은 뇌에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조리기구 사용을 줄이세요. 특히 산성식품을 조리할 때는 스테인리스나 세라믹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째, 뇌 활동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뇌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은 뇌 가소성을 촉진하여 중증 반응성 별세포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독서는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소설이든 전문 서적이든 상관없습니다. 읽는 동안 상상하고 추론하고 기억하는 과정이 뇌 전체를 활성화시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외국어, 악기, 컴퓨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은 신경 연결을 강화합니다. 퍼즐이나 보드게임도 좋습니다. 바둑, 체스, 스도쿠, 십자말풀이 같은 게임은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여덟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사회적 고립은 스트레스를 높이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세요. 전화 통화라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은 뇌를 자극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취미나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며 자연스럽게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도 추천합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만족감과 성취감을 줍니다. 아홉째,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은 모두 뇌혈관을 손상시켜 중증 반응성 별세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압은 정상 범위 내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수축기 혈압은 백이십일 밀리미터 이하, 이완기 혈압은 팔십 밀리미터 이하입니다. 공복 혈당은 백 미만, 식후 혈당은 백사십 미만으로 유지하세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중요합니다. 총 콜레스테롤 이백 미만, 엘디엘 콜레스테롤 백삼십 미만을 목표로 하세요. 열 번째, 보충제를 활용해야 합니다. 음식으로 부족한 영양소는 보충제로 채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대표적입니다. 비타민 D 결핍은 인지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루 천 졸 이유를 섭취하세요. 비타민 비십이도 필수적입니다. 채식주의자와 노인들은 특히 결핍되기 쉽습니다. 하루 십 마이크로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코엔자임 큐텐도 좋은 항산화제입니다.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개선하여 에너지 생성을 돕고 활성산소를 줄여줍니다. 이 모든 방법을 실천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씩 시작하여 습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중증 반응성 별세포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 새로운 희망을 향하여 오늘 우리는 이 중요한 주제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육십 년간 의학계를 지배해온 베타 아밀로이드 가설이 틀렸고, 치매의 진짜 원인은 중증 반응성 별세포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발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제 우리는 치매의 진짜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둘째, 원인을 알았으니 효과적인 예방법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미래의 치료법은 이제 표적을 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중증 반응성 별세포는 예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와 달리 간단한 일상생활의 노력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며 저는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치매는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우리는 원인을 알게 되었고 예방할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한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이 정보를 당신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특히 오십 세 이상의 부모님과 다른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치매 환자는 이미 백만 명을 넘어섰고 그 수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배운 것을 실천한다면 이 암울한 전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한 뇌는 당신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뇌 건강은 한번 잃으면 되찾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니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실천을 시작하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충분히 잠을 자고 항산화 식품을 먹고 담배와 술을 끊고 새로운 것을 배우십시오. 대한민국의 연구진들이 세계 최초로 발견한 이 놀라운 사실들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평생 건강한 뇌를 유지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구에 참여해주신 기초과학연구원의 이창준 단장님과 전희정 선임연구원님, 그리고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류훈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무엇이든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그리고 최고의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들의 연구 덕분에 우리는 치매를 극복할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가 당신이 아끼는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 글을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것이 제가 계속해서 유익한 건강 정보를 나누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